첨단 무기 체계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방위산업전이 창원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네, 국내 최대 방산 전진기지인 창원이 경쟁력을 계속 높여나가는 모습입니다. 김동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물살을 가르며 위용을 뽐내는 우리 해군의 이지스함입니다. 수백 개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해 공격할 수 있는 첨단 전투 방어 체계를 갖춘 구축함입니다. 디젤 잠수함 가운데 최장 잠항 시간을 보유하고 있는 장보고 잠수함입니다. 핵심 장비인 수직 발사 체계와 함수부 무장 체계에 우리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잠수함을 획득하고자 하는 국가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고요. 각 국가마다 조금씩 조금씩 요구 조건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맞춰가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
육해공 첨단 무기 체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방위산업전은 창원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국내외 칠십여 개 방산 기업들이 참가했습니다. 신기술 발표와 K방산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세미나도 함께 열리는 등 관심이 뜨겁습니다. K방산의 메카로 자리 잡은 창원시가 방위산업 전반에 걸쳐 경쟁력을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진을 생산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세 개 회사는 창원 국가산단의 설비 증설 등 투자를 확대합니다. 이천칠백억 원 규모의 신규 투자로 창원의 방위산업은 새로운 활력소를 얻을 전망입니다.
창원은 어, 인근의 방위 산업들이 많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어, 창원시 차원에서 그 협력을 아끼지 않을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명품 무기 개발과 생산의 전진 기지인 창원이 국내는 물론 세계 방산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KNN 김동환입니다.